예수님의 부활과 또 제자들의 반응, 또 그 이후의 지상명령, 예수님의 성천, 이렇게 쭉 말씀이 짧게 아주 깊이 있게 그렇게 연결되어서 나타납니다. 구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주일 아침이죠. 주일 아침에 예수님께서 부활을 하셔서 부활하신 후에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셨다. 이 막달라 마리아는 일곱 악귀, 악하고 더러운 귀신에 시달리던 사람입니다. 귀신이 일곱이나 붙어 있었다는 것은 그 삶이 아주 엉망진창이었다는 것이죠. 집안에 귀신 곡소리하는 그런 아주 형편이 없는 그런 최악의 상태였던 막달라 마리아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최초로 나타나, 부활하셔서 변모되신 영광스러운 그 예수님의 모습을 최초로 보여준 여인이 가장 악, 악, 최악의 삶을 살았던 일곱 악하고 더러운 귀신에 시달렸던 막달라 마리아라는 거예요. 아주 이게 최악에서 최상으로 이렇게 변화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력서가 필요 없고 아무리 과거가 복잡하더라도 오늘 믿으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십 절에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한 사람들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알리니까 십일 절에 그들이 예수께서 살아났던 것과 마리아에게 보였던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계속해서 이런 표현들이 합니다. 듣고도 안 믿는 거예요. 십이 절에 그 후에 그들 중에 두 사람이 걸어서 이 엠마오 도상으로 참 낙향하는 두 제자의 모습이거든요. 엠마오 도상 시골로 두 사람이 길을 갈 때 예수님께서 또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십삼 절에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렸지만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듣고도 믿지 아니하고 듣고도 믿지 아니하고 이런 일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십사 절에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님께서 이 잡수실 때 기적을 많이 행하십니다. 음식 먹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까 그들의 믿음 없는 것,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셨다. 사람이 믿음이 없을 때, 또 마음이 완악하고 고집불통 이럴 때 이게 안 믿어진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하니라. 예수님께서 이들을 이렇게 책망을 하십니다. 계속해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또 엠마오 두 제자에게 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지만은 사람들이 믿지 아니하는 그런 완악한 믿음 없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십오 절에 지상대 명령을 합니다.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가서 모든 족속에게 제자를 삼으라고 이 지상대 명령을 선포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실 때는 그 명령을 지키려고 순종을 하면 지킬 수 있는 건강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일만 시키고 골병 들게 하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 명령하실 때는 그 명령을 지킬 수 있는 모든 조건을 함께 허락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선교 대명령, 지상대 명령을 예수님께서 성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유언과 같이 부탁하신 말씀, 온 천하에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 선교 대명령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십육 절부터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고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고 멸망에 빠질 것이고, 십칠 절에 믿는 자들에겐 여러 가지 표적이 나타납니다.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방언을 말하며, 십팔 절에 뱀을 집어돌리며 무슨 독을 마셔도 해를 받지 않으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아주 굉장한 하나님의 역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친 후에 하늘로 승천하시고 올라가사 지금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권능의 자리 보좌 우편에 앉아 있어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고 우리를 돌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보좌에 승천하셔서 앉아 계신 그 예수님의 모습을 십구 절에서 간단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 이제 제자들이 흩어져서 두루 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할 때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바로 앞쪽에 승천하신 예수님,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임재하시고 임마누엘 하시고 중보하시고 함께 하셔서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예, 예수님의 사역을 아주 압축적으로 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무덤에 내려가시고 부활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막달라 마리아나 여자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그 예수님이 선교 명령을 주시고, 그 예수님이 또 승천하셔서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고, 그 예수님이 이제는 제자들을 보내어서 제자들이 예수님 하시는 일들을 선포하고 전달하는 이 복음의 전달자들이 되는, 부활의 증인이 되는 이 역할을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절 아침입니다. 예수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 되고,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고, 예수 권세 나의 권세가 되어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을 덧입고 또 일상을 승리하는 오늘 주의 날, 복된 날 예배의 성공자다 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활의 감격을, 부활의 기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찬미하고 오늘 또 복된 주일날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포도원 강단에 모여서 주의 말씀을 청종할 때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땅을 고쳐 주시옵소서. 예배하는 주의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일 총선을 앞두고 있는 우리나라에 하나님 평강을, 안정을 주시옵고 경천애인하는 믿음의 지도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부활의 감격을, 기쁨을 온 천하에 전파하는 복음의 전달자들 저들 되게 해 주옵시고, 교회가 부흥되며 심령이 회복되며 가정이 중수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또 주의 몸된 교회에서 시간마다 강단마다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유초소, 중고등부, 청소년들, 청년대학부, 장년에 이르기까지 모일 때마다 예배할 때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올려드린 정성을 흠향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